저녁 때 도착했더니 자리가 거의 없어. 만석이네, 만석. 거의 만석. 여기는 충주 수주팔봉. 나보다 더 늦게 오신 분들이 있구나. 조심해야 되겠다. 어우, 특히 전기차 여기 긁힐 수도 있겠어. 바닥이 다 돌이어가지고. 아까 홈런이가 한 대 있었는데 홈런이 뚜껑을 안 올리셨네. 지붕을 안 올린 홈런이. 아, 여긴 진짜 일찍 와야 되겠네. 여기 늦게 오면 답이 없네, 여기는. 쓰레기 버리는데도 잘 돼 있네. 화장실도 큼지막해. 열한 시가 넘었는데 저렇게 떠드는 인간들이 있다니까. 제발 좀 여럿이 쓰는 데서는 매너 좀 지킵시다. 와, 이쁘긴 진짜 예쁘다. 눈까지 있으니까 더 이쁜 것 같아. 야, 이쁘다.
뭘 나와요?
음, 아니 그럼 안 되고 이렇게 누르세요.
아, 아, 누르는 거예요?
네.
아, 어, 괜히 눌렀네. 아이씨.
아니 그냥 자동으로 꺼져요.
<laughs>
응. 자동으로.
어, 어제 저녁 때 돌려보고 안 돼, 아, 겨울이라 안 되나 보다. <laughs> 그러고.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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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그렇게 하시면 돼요.
아, 아, 감사합니다.
네. 네네.
이런 씨. 아, 그거 살짝 그 빠져버리네. 보험사 불렀으니까 오겠지. 어?
내 왼쪽에 있는 차 빠지고, 나 빠지고, 내 오른쪽에 있는 차 빠지고, 저 멀리 있는 차 빠지고, 아주 그냥 난리도 아니구만. 안 높네. 저 건너편이 내가 빠진데. 여기도 화장실이 있고. 안 높네. 드론으로 볼 때는 좀 높은 줄 알았더니 주차장이 애초에 높은 데 있구나. 아, 동네 이쁘다. 와, 아깐 사람 그렇게 많더니 지금 출렁다리 위에 나 혼자 있네? 난 또 왜 등산을 하고 있는 거야, 여기서? 그냥 저 출렁다리만 보려 그랬는데. 잠바도 안 입고 왔는데, 씨. <laughs> 추워. 내가 길면 안 가는데 짧은 것 같으니까 올라가 본다. 길었으면 절대 안 가.
아, 너 먼저 해.
이래서 올라오는구나. 드론으로도 보지만 눈으로 직접 보는 게 훨씬 낫긴 해. 힘들어서 그러지.
이쁘네. 아, 악어. 육교가 악어야? 이런 걸 비행운이라 그러나? 아, 진짜 비행기구나. 아씨, 구름이 엄청 특이하다 했어. 활옥동굴 아침 일찍 왔더니 사람도 별로 없고 좋네. 주차장이 텅텅 비었어. 매표소 십오 미터 먹어야지. 뭐, 안녕하세요. 혼자요.
보트 타세요?
보트는 얼마 정도 타요?
칠 분에서 십 분 정도 직접 노저으면서 탑니다.
아, 아, 같이 해주세요.
네, 만 오천 원 결제할게요.
예. 대인 만 원. 아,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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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바로 들어가면 돼요? 아, 예.
광산의 역사. 아침 일찍 와야 되네. 어. 안에 들어오면 겨울에는 따뜻하다 그랬는데 뭐 그냥 선선한데 아직 입구라 그런가? 십일에서 십오 도. 내가 딱 좋아하는 온도인데, 야, 이 정도면 인공동굴이라도 엄청 큰 거 아닌가? 어. 어우, 여기부터 따뜻하다. 와, 온도가 딱 달라지네, 그거 들어오니까. 아, 그래서 활옥이야? 옥광산이구나. 백오십 권양기, 오백 권양기. 권양기가 뭐지? 무거운 광물을 위로 운반하기 위한 설비로 원통형 몸체에 줄을 감아 도르래를 이용해 광물을 끌어올리는 기계입니다.
내일은 저기 바쁜데 아니에요.
우와, 야, 저로 끝까지 뚫린 거야. 아, 마지막 회 여기서 찍었습니다. 시즌 원 마지막 회. 어, 잘 해놨네. 인어공주. <laughs> 보트장, 와인동굴.
철갑상어가 여기, 어, 보인다. 철갑상어만 있는 게 아닌데, 그건 뭐야? 와, 술을 안 좋아하니까 안 보여. 직접 노를 저어서 백오십 미터 코스 한 바퀴 약 칠 분 소요. 안녕하세요. 여기요.
이쪽으로 가시고요.
안녕하세요.
가운데 앉으시면 돼요.
예.
천천히 앉으세요.
어? 우. 우.
오른쪽 벽 따라 한 바퀴 돌고 나오시면 돼요.
예? 아, 오른쪽 벽 따라요?
네. 한 바퀴 돌고 나오세요.
예, 감사합니다. 어, 아까 저기 봤던 데다. 예?
안쪽으로 들어가요.
안쪽이요? 어, 저거 하다가 못 봤나?
이렇게 해서 바로 나오신 거예요?
예.
저쪽 안으로
아, 저 안쪽도 있어요? 어쩐지. <laughs> 예, 아, 아, 예, 감사합니다.
너무 짧았죠? 이렇게 안쪽으로 한 바퀴 돌고 나오시면 돼요.
물고기들 많네. 이렇게 가자.
힘 조심하세요.
예. 일찍 와야 돼. 일찍 와서 혼자 타야 돼. 한 팀이. 그래야 마음껏 타지. 남 신경도 안 쓰고. 저렇게 여럿이 타니까 남 신경 써야 되고. 야광이야. 끝났어요. 응. 그래도 꽤 오시네. 음, 또 뭐 딴 것도 있네. 수국정원, 냉풍욕장, 꼬꼬닭장, 꼬마기차. 꼬꼬닭장. 내가 무슨 꼬꼬닭장이냐? 저긴 애들 보는 게 좋다 그랬어. 난 안 가도 돼. <laughs> 움직여. 오, 오, 잘 만들었는데? 당금공원. 여긴 이번에 안 들릴까 했는데 또 집에 가는 길에 또 여기가 있네. 그럼 또 한번 가줘야지. 이름도 라바랜드네. 와, 엄청 크다. 어, 나무가 하나가 아니었어. 한 그루인 줄 알았더니 여섯 그루야, 여섯 그루. 어쩐지 엄청 크더라. 지금 여기니까, 음, 그냥 들어가면 되나? 아, 미로가 높지는 않고 담을 이 미터는 쌓아놔야 미로 찾는 맛이 있을 텐데. 저쪽은 낮고 여기는 좀 높고. 한 번에 찾을 것인가? 밖에서 볼 땐 쉬워 보이는데. 야, 밖에서 볼 땐 한 번에 <laughs> 찾을 수 있을 것 같더니. 근데 왜 길 없는데? 음, 미로는 미로네. 한 번에 안 찾아지네. 어, 나왔다. 방심하다가 틀렸다. 애기들 요 안에다 <laughs> 넣어놓으면은 못 찾고 엄청 뛰어다니겠네. 충주 잘 놀다 갑니다. 아유, 할머니 오늘은 성공하셨네. 아유, 인사까지 저렇게 하시고. 근데 저건 처음 본다. 맨날 저글링만 하시더니.